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감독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동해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딸랑이를 <laughs> 뒤로 넣어서 <laughs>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laughs>
여기는 부천 경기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를 받으세요.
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말띠입니다.
네. 제가 그 경오생, 32살 경오생 분들부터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경오생 분들은, 이분들은 7월 달에는 재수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7월 초부터 이런 중순까지 해서 재수가 이제 좋은 일들이 많이 이렇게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런 승진이라든가 이런 직장에서 이런 승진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도 운수가 괜찮게 들어와요. 윗사람들이 조금 끌어당겨주는 그런 기운 자체가 좀 좋게 들어오고요. 이분들은 무슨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게 있는지, 준비하시는 게 있는지, 무슨 자격증 시험을 보려고 그러시는지 이런 시험에서의 운수도 들어와요. 시험을 보면 이분들은 경오생분들도 굉장히 조금 노력파시라서 시험을 대부분 이제 한 번에 붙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
어,
천재들이 많죠, 천재.
경오생분들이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하나를 가르쳐주면 이제 둘을 한다고. 이분들은 무슨 시험을 보면 다른 분들은 이제 한 번에 안 붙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뭐 긴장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많이 있는데, 이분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아서 시험 보기 며칠 전만 해도 이렇게 잠깐 공부하면 금방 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만큼 경오생분들은 타고난 그런 머리는 있다 이렇게 나오고, 이분들은 나이를 조금 더 드실수록 이런 인복이 조금 더 좋게 들어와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번에 7월 달에 시험을 보는 게 이런 승진 시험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괜찮은 운수가 들어와요. 네, 그리고 이제 선생님 보시기엔 44살 무오생분들은 어떠세요?
무오생들은 그 양력 7월 달에 이렇게 급하게 뭔가 성급하게 결정했다가는 큰 낭패를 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그 이동수에 대해서 잘 물어보거든요. 근데 자기 앉은 자리가 편한지만 알고 이동수 만들지 마시기 바라고요. 말 그대로 참 이렇게 사업하는 사람들은 마구마구 질려놨더니 그 속에서 꽃이 핀다라고 하고, 그래도 이렇게 뭔가 나쁜 거는 해독을 하고 뭔가 좋은 거는 이렇게 해결을 하고 이런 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가 매사에 조금 이렇게 성급하게 결정만 안 한다면 그래도 괜찮겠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그 터전에서 그래도 괜찮게 재수를 보겠다 하고요. 그 다음에 가정을 가진 이렇게 모든 사람들은 그래도 양력 7월 달에 그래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배불리 먹고 이게 착한 자에게 복을 준다는 어떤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 운을 내가 한꺼번에 다 뒤집어 쓰면 힘드니까 하나하나 저금하듯이 저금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착한 나머지 그래도 되게 냅사 어려웠던 것들을 한꺼번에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56세 병오생 분들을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병오생 분들은 이런 말년으로 갈수록 재복이 조금 따라 들어와요. 근데 7월 달에도 이런 어디서 목돈이 들어올라오는지 이런 큼직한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게 보이거든요. 이분들은 7월 달에는 좋다면 좋고 안 좋다면 안 좋고 운수가 딱 이렇게 반반으로 나뉘어요. 이게 좋으신 분들도 있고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운수가 나뉘고, 우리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안 좋은 일 생기면 그 사람한테 너 그 다음에 좋은 일 생길라나 보다 이런 말을 해요. 이게 안 좋은 일이 따라 들어오면 그 다음에 또 좋은 운수가 또 들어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집안에서의 이런 구설이라든가 사람하고 이런 마찰 같은 게 조금 생기실 수도 있어요. 생기실 수도 있고 그런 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병오생분들은 7월 달에는 집안에 이런 잘못하면 이런 상복을 입는다든가 아니면 이런 그 상문이 든다든가 내 지인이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제 그 상가집을 간다든가 이런 상문에 관한 그런 운수도 좀 비추니까 되도록이면 이런 아주 가까운 사람들 아니면 가족분들 아니면 부주만 하시고 조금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갑오생분들은 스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68세 갑오생들은 아이고 이제는 나이를 먹어놓고 이 계산 저 계산 이렇게 해놓고 살았더니 그래도 이게 갑자기 자식한테 무슨 일이 있어서 그걸 홀랑 빼가니 마음이 허접하게 이룰 데가 없다. 그리고 밥상을 차려놨더니 반찬도 이렇게 먹을 것도 없고 초라하게 이렇게 느껴진다 이거야, 7월달에.
네.
근데 거기다가 건강까지 이렇게 부서지니 너무나 이렇게 힘들고 고달프다. 근데 누가 알겠어 내 마음을, 내가 다 감추고 사는 거를. 그러나 이렇게 내가 헤쳐나가다 보면은 그래도 이 방법이 있었구나 하고 그 방법을 일러주기 때문에 자식한테 치였지만 그래도 살 길은 살아난다. 그리고 이웃간이 동무라고 이웃에서 이렇게 나에게 촉을 날 수 있는, 촉이 나와야 하초도 잘하고 나무도 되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웃에서 나한테 촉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가 기인이 보이니 그래도 괜찮겠다 그러고요. 갑오생들은 있잖아요. 7월 달에 이게 조상님들이 이렇게 징치고 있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7월 달에 조상이 많이 징치고 있으니 이렇게 백중 때 이렇게 이름 없는 제사라든지 이렇게 그동안 제사 못 지내줬던 이런 분들을 조금 잘 챙겨서 이렇게 잘 풀어줬으면 좋겠다. 그러면 한결 건강운이 좋아지겠다라고 해요.
음, 네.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